안녕하십니까, KT카드플러스입니다. NC-1000 단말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신용카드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신용카드 IC칩이 우측 하단을 향하게 해서 삽입을 합니다. 그러면 금액을 입력하면 금액 입력 후 입력 버튼을 누릅니다. 5만원 이하는 무서명 거래로 서명하지 않고 영수증이 출력이 됩니다. 영수증이 출력이 다 된 후 카드를 제거하여 주셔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카드 영수증 출력 중에 카드를 제거하게 되면 고객에게는 승인 문자가 가지만 카드사 전산에서 자동으로 취소되는 경우가 생겨서 나중에 그 부분이 확인되면 결제 금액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반드시 카드를 나중에 제거하셔야 됩니다. 이상입니다.